산업 현장과 교육을 하나로 연결시켜 교육을 통해 누구나 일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. 산학일체형 특성화 고등학교를 도입 운영하여 학생들이 학교와 기업을 오가며 배울 수 있도록 하고 취업을 희망하는 모든 학생에게 직업교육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. 고교 전문대 통합교육 육성 사업을 통해 고등학교 입학 단계부터 전문대학까지 미래 직업과 연계된 맞춤형 직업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숙련된 기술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취업 약정형 주문식 교육과정 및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를 확대해 현장 중심의 기업 맞춤형 학사 운영을 강화하겠습니다. 한국의 발전 경험을 학문으로 정립하고 더 나아가 한국 교육의 우수성을 세계에 전파하여 글로벌 사회에 희망을 주는 교육 한류 붐을 조성하겠습니다. 성인, 재직자 등 평생 직업교육을 전담하는 성인 단과 대학 학부를 신설하여 성인들의 후 진학을 활성화시키고 전 국민의 평생학습 기회를 확대하여 100세 시대를 여는 평생학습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. 모두가 함께하는 행복교육, 창의인재 양성을 위해 교육부가 함께하겠습니다. 교육부.